안녕하세요. archive-story입니다. 오늘은 고장극에서 만나볼 수 있는 혼례복 중 녹색 혼례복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녹색 혼례복은 당나라 때부터 송나라 때까지 흔히 이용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럼 우리 함께 녹색 혼례복을 입은 여배우들을 만나볼까요? 장풍도의 송일입니다. 고장극 분장이 잘 어울리는 여배우로 시청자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송일이지만 장풍도에서의 스타일링은 송일의 미모를 살리지 못한다는 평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혼례 장면에서의 스타일링은 시청자들로부터 호평을 얻었는데요. 송일이 장풍도에서 보여준 혼례복 스타일링은 우아하면서도 화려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녹색의 혼례복과 포인트로 어깨 위를 두른 붉은색 매듭은 그녀의 얼굴을 더 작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었으며 머리 장식으로는 금색의 비녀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송일이 맡은 류여옥은 오랜 시간 엽세 집안에 시집가기 위해 노력했지만 고구사의 장난으로 오랜 노력이 물거품이 되고 뜻하지도 않게 고구사와 혼인을 하게 되는 인물인데요. 양주성 최고 갑부의 외아들 혼례답게 화려하게 꾸민 곳에서 올리는 혼례 장면은 너무나도 아름다웠고 전체적으로 붉은색이 많은 곳에서 녹색 혼례복을 입은 송일의 모습은 눈에 띄었습니다. 녹비홍수의 조려영입니다. 녹비홍수에서 조려영이 녹색 혼례복을 입고 나왔을 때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켰다고 하는데요. 녹색 혼례복은 당나라 때부터 송나라 때까지 널리 사용된 색으로 홍남농녀라는 말이 있었을 정도라고 합니다. 조려영이 입은 녹색의 혼례복은 클래식하면서도 우아한 아름다움을 보여주었습니다. 머리에 쓴 두건은 화려하면서도 무거워 보였는데요. 두건이 화려하고 무거울수록 지위가 높다는 걸 보여준다고 합니다. 드라마 초반 의상과 달리 혼례복이 화려한 건 그녀의 신분이 예전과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클리셰 장치라고 생각하는데요. 조려영이 연기한 성열안은 성씨 집안의 첩의 딸로 서녀 신분입니다. 어린 시절 모친이 돌아가시고 할머니인 노마님 밑에서 사랑과 교육을 받고 자랐지만 다른 가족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던 그녀의 신분은 한순간 높아지게 되는데요. 성열안의 결혼 상대인 고정엽은 나라에 큰 공을 세운 인물이며 공작 작위를 받은 인물이라 그와 결혼한 성열안의 신분은 서녀에서 한순간 공작 부인이 되었기 때문에 다른 자매들보다 더 화려한 혼례복을 입고 무거운 두건을 착용할 수 있었던 겁니다. 창란결 우서흔. 창란결에서 혼례 장면은 소라나와 동방청장이 적지여인을 찾기 위해 인간 세상으로 내려갔을 때 나오는데요. 시청자들도 인간 세상 에피소드를 제일 재미있었다고 합니다. 겁을 겪고 있는 적지여인과 장영신군, 그리고 동방청장과 소라나가 같이 혼례를 올리는 장면에서 우서흔이 입은 녹색의 혼례복을 볼 수 있는데요. 혼례복은 자수가 화려하면서도 고급지고 저고리는 시스루 느낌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머리 장식은 화려하고 붉은 구슬의 태슬로 면사포 느낌도 주었습니다.
국자감래료개여제자 조로사. 국자감래료개여제자 마지막 화에서 조로사는 화려한 녹색의 혼례복을 입고 등장하는데요. 대사마 상공의 외동딸인 그녀는 죽은 오빠의 소원을 이뤄주기 위해 여성 최초로 국자감에 입학한 후 그곳에서 오빠의 친구이자 자신의 스승인 안운지를 만나게 되고 두 사람은 여러 사건들을 겪은 후 감정의 변화가 생기게 되고 그 후 혼례를 올리게 되는데 이때 조로사는 녹색의 혼례복을 입고 등장합니다. 혼례복은 화려한 자수가 들어가 있으며 머리 장식은 혼례복에 비해 무난하게 스타일링했는데요. 하지만 화장법과 헤어 스타일링이 촌스러워서 조로사의 매력을 제대로 살려주지는 못했습니다. 대당여가행 이일동. 당나라 시기를 배경으로 하는 여가행에서 이일동은 녹색의 혼례복을 두 번 착용하는데요. 초반에 착용한 녹색의 혼례복은 화려함보다는 깔끔한 스타일이었으며 머리 장식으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초반에 보여준 꽃 장식은 혼례복과 어울리게 깔끔하게 스타일링했습니다. 두 번째 혼례복은 드라마 마지막 화에서 보여주었는데요. 첫 번째 혼례복과는 달리 비단의 무늬와 자수로 화려함을 주었고 머리 장식 또한 풍성하게 스타일링했습니다. 화려한 혼례복 스타일링도 아름다웠지만 첫 번째 혼례복 스타일이 이일동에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았는데요. 여가행에서 보여준 머리 장식은 다른 드라마들과는 달리 꽃을 이용했는데요. 꽃 장식을 적절히 활용해 금속 장식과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작작풍류 경첨. 이천이십삼 년 여름 시즌 텐센트 마지막 고장극 작작풍류에서 경첨은 녹색의 혼례복을 입었는데요. 경첨이 보여준 혼례복은 화려한 자수 장식과 더불어 머리 장식 또한 화려했습니다. 화려한 스타일링은 자칫 잘못하면 여배우가 묻히게 되는데 경첨은 오히려 화려한 혼례복 스타일링이 그녀의 매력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작작풍류는 방영 전에는 사실 많은 우려를 받았던 작품이었지만 막상 드라마가 방영을 시작한 후 연출도 좋았고 대본도 괜찮았으며 무엇보다도 경첨과 풍소봉의 케미가 좋았다는 평을 들었습니다. 산하령 저우예. 산하령에서 보여준 저우예의 혼례복은 화려한 자수와 더불어 머리 장식 또한 화려했는데요. 저우예와 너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온객행이 어린 시절부터 고생한 아상을 위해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혼례를 준비해 주었기 때문에 혼례복도 화려했는데요. 하지만 행복만 있을 줄 알았던 혼례는 조인영의 스승에 의해 무너지게 됩니다. 귀곡의 사랑과 혼인하는 제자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스승은 혼례날 제자를 죽이는데요. 이로 인해 행복만 가득할 것 같은 혼례식은 처참하게 무너지게 되고 조인영이 속한 문파 사람들과의 전투에서 아상도 죽게 되면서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천성장가 니니. 천성장가에서 보여준 니니의 혼례복은 묵직하면서도 화려했는데요. 천성장가의 의상들은 화려하면서도 채도가 낮아서 묵직한 분위기를 주었는데 이런 특징을 혼례복에서도 보여주었습니다. 녹색과 푸른색 그리고 금박과 자수로 우아하면서도 화려함을 보여주었으며 머리 장식은 화려한 비녀들을 사용했고 태슬 장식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몽화록 류엔. 몽화록의 복화도는 송나라 시대를 완벽하게 재현했다는 평을 들었는데요. 당시 유행했던 녹색의 혼례복을 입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다른 작품들과 달리 주인공의 혼례가 아닌 조연인 손삼랑과 두장풍의 혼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유역비와 진효의 혼례 장면이 아니라서 아쉬워하는 시청자들이 많았답니다. 하지만 혼례 장면은 너무나도 아름다웠는데요. 사람들은 다리 위에서 배를 타고 지나가는 두 사람 머리 위로 꽃을 뿌리며 축하하는 모습에 연출이 너무 아름다워서 눈이 즐거운 혼례 장면이었습니다. 손삼랑이 입은 혼례복은 황제가 하사한 옷인 만큼 화려한 자수와 더불어 띠를 이용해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머리 장식도 혼례복에 맞춰 화려하게 스타일링 되었습니다. 도화꽃 당신 장한인. 도화꽃 당신은 글만 아는 선비 허천가와 생활력 갑인 상인 호교의 성결혼 후사랑 이야기인데요. 어린 시절 부모님들끼리 정한 정혼을 위해 허천가는 재상의 혼담을 거절하고 호교와 혼례를 위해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처음에는 반대했던 호교도 허천가와 결혼 후 삼 년간 돈을 모아서 자신의 가게를 차린다는 계획으로 정혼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성사된 혼인을 위해 호교의 아버지는 그녀의 어머니가 입었던 혼례복을 물려줍니다. 호교의 혼례복은 붉은색과 녹색의 적절한 조합이 돋보이는데요. 다른 작품들의 혼례복에 비하면 수수한 편이지만 녹색의 겉옷에는 붉은 꽃자수로 포인트를 주었고 머리 장식은 ip사귀 모양의 비녀로 포인트를 주어서 수수하지만 아기자기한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녹색 혼례복을 입은 여배우들을 소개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여배우의 혼례복이 아름다웠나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